네, 부산 엠비씨 고고볼링 어린이들과 함께하는 볼링 대회 경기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이번에는 이, 삼 위 결정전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이 한수원 사업자 지원 사업으로 기장 볼린이 육성기를 저희가 계속해서 보내드렸었는데 올해를 결산하는 의미로 기장군 볼링협회 임원들과 볼린이가 함께하는 대회고요. 이, 삼 위 결정전 계속해서 함께하겠습니다. 네, 부산광역시 기장군 볼링협회장배 학생 볼링대회 이, 삼 위 결정전. 자, 김영견, 김수현 조와 송문기, 진준우 조가 맞붙습니다. 자, 먼저 김수현 볼린이고요. 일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여덟 개 핀을 처리하는데 빅 스플릿을 남깁니다.
네.
칠 번, 십 번 핀 남아있습니다.
네, 김수현 어린이도 하우스 슈즈와 이렇게 하우스 볼을 들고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모습이 뭐 좀 굉장히 인상 깊네요.
네네.
자, 이번에는 김연경 선수고요. 기장군 볼링협회 사무장을 맡고 있습니다. 구력 이십 년 십오 파운드의 볼 쓰고 있습니다. 일 프레임 좌측에 있는 칠 번 핀 하나를 처리합니다.
네, 스페어 처리는 뭐 스플릿이라서 커버를 못하지만 칠 번 핀만 목표로 해서 투구를 하시는 모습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보이네요.
네. 네. 진준우 볼린이의 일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아홉 개 핀을 처리합니다.
진준우 어린이는 볼링 공이 굴러가는 것만 보면은 어린인지 어른인지 모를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네.
지금 네, 볼린이 중에서 유일하게 하우스 슈즈가 아닌 마이 슈즈와 아대를 착용하고 있네요.
어른이네요, 어른이. 네. 자, 송문기 선수입니다. 기장군 볼링협회 회장이시고요. 이십팔 년의 구력 십육 파운드의 볼 쓰고 있습니다. 자, 구 번 핀 처리하면서 나이스 커버.
아, 십육 파운드는 볼링공 중에서 제일 무거운 거거든요.
예.
제가 알기로는 송문기 장님이 연세가 좀 있으신데 그래도 십육 파운드, 하, 대단하십니다. 아주.
자, 계속해서 송문기 진준우 조의 이 프레임. 진준우 볼린이 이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아, 아홉 개 핀을 처리하는데요. 칠 번 핀 남아있습니다.
안정되게 일, 삼 포켓을 하면서 비교적 정말 쉬운 핀을 남겨줬네요.
예.
송문기 회장님이 부담이 굉장히 덜할 것 같아요.
음. 아홉 개 핀을 처리했던 진준우 볼린이고요. 다시 한번 스페어 처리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프레임 송문기 선수입니다. 좌측에 칠 번 핀 처리하면서 스페어 처리. 아, 이 십육 파운드여서 그런지 뭔가 볼이 묵직하게 느껴지네요. 자, 김연경, 김수현 조의 이 프레임. 김수현 어린이입니다. 어, 우측으로 깊게 치우치면서 십 번 핀 하나만 쓰러지는군요. 뭔가 조금 자신감이 부족한 스윙이지 않았나 싶어요.
아, 상대편이 지금 일, 이 프레임을 잘해주고 있으니까 좀 부담스러웠지 않나 싶어요.
네. 음.
저렇게 일 번 핀만, 한 핀만 맞추기도 쉽진 않은데.
네. 스페어 처리를 거의 한 느낌이네요.
네.
자, 김연경 선수의 이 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자, 어우, 일 번 핀을 맞히면서 그대로 뚫고 지나갔고요.
네.
우측에 삼 번, 육 번 핀 두 개가 남습니다.
아, 너무 두텁게 들어갔죠?
예.
네.
자, 조금은 자신감이 좀 떨어져 보이는 김수현 볼린인데요.
네.
삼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어, 좌측으로 <laughs> 결국 좌측 왼쪽 거터에 빠지고 맙니다.
마음이 좀 짠하네요.
예.
음. 그래도 이렇게 볼링공을 들고 스탠스 자세에서 자세를 딱 잡고 출발하는 모습이 또 좀 좋아 보여요.
네. 음.
예. 그냥 후다닥 딱 나가는 게 아니니까.
예. 김연경 선수의 삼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열 개의 핀을 모두 처리합니다.
네. 나이스 커버. 이러면 또 김수현 어린이가 또 힘을 낼 수도 있죠.
네, 좀 살아날 수 있죠.
이제 뒤에 계신 분을 믿고.
네. 아마 많은 경험이 될 겁니다.
네.
자, 송문기 진준우 조의 삼 프레임 진준우 볼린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삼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아, 센터 쪽 중간에 딱 하나의 핀이 쓰러져 주지 않습니다.
네.
오 번 핀이죠.
예.
파워도 있고 굉장히 그냥 어린이라고 보기에는 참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는데요.
어떻게 팀이 이렇게 구성되었는지 사실 좀 궁금하긴 합니다.
네. 송문기 선수의 삼 프레임 다시 한번 스페어 처리를 위해서 준비를 했고 처리하면서 나이스 커버. 막강하네요, 이 팀이.
예, 제가 볼 때는 이게 팀 구성이 상위 선발된 어린이 네 명과 기장군 임원 네 명이 무작위 추첨으로 해서 한 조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네. 음. 네.
성적에 상관없이.
음. 자, 진준우 볼린이의 사 프레임. 눈빛도 굉장히 날카로워요. 아, 이번에는 일곱 개 핀이 처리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회장님이기 때문에 조금 좀 신경이 쓰이는 것 같아요. <laughs> 진준우 볼린이가.
야, 볼린이 중에서도 상급자 같습니다, 정말.
음, 네.
예.
일, 이, 구 번 세 개의 핀 남아있고요. 송문기 선수가 다시 한번 스페어 처리를 위해서 투구를 했습니다.
조금 까다로운 핀이긴 합니다.
네. 아, 하지만 세 개의 핀 모두 안정적으로 잡아내는군요.
네. 예, 까다롭지만은 구력이 굉장히 오래되셨기 때문에
네. 부산광역시 기장군 볼링협회장배 학생 볼링대회 이, 삼 위 결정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김수연 볼린이의 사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자, 일 번 핀을 쓰러뜨리고 아홉 개 핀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살아납니다, 이제.
예, 역시 직전에 김연경 선수가 이 실수를 잘 커버해주면서 다시 좀 자신감이 붙은 모습이네요.
네. 네. 뒤에서 이렇게 엄마의 마음으로 딱 받쳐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려오니까 반겨주고 이렇게.
네. 정가운데 오 번 핀 하나가 남아있고요. 김연경 선수의 사 프레임. 스페어 처리, 나이스 커버.
야, 저런 건 해줘야 됩니다, 각.
예.
김수연 어린이가 볼링 공을 놓고 마지막 팔로스루를 좀 더 이렇게 길게 해준다면 공이 좀 더 정확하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김수현 볼린이의 오 프레임.
고, 예.
어, 그래도 예.
예. 살포시 놓고 오는데요. 이렇게 놓지 말고 쭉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올려주면은 좀 더 정확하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
스윙에 조금 더 자신감을 더한다면 그런 스윙으로 이어질 텐데 뭔가 약간 살짝 좀 소극적인 느낌으로 툭 두고 오는 느낌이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또래 친구들과의 경기가 아니고 어른분들이 있고 하니까 평소 하던 실력이 더 안 나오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이런 경험이 굉장히 큰 자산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진짜.
자, 김연경 선수의 오 프레임.
자, 아홉 개 핀을 모두 처리하면서 나이스 커버.
그러면 김수연 선수가 어린이가 아무데나 던져도 다 커버해 줄 것 같아요.
네. 음.
자신 있게 하면 좋은 결과 나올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김연경 선수가 잘 다독여주는 모습이고요.
<laughs>
김수연 어린이는 <laughs> 뭔가 좀 쑥스러운 것 같아요. 자, 진준우 볼린이 오 프레임.
오,
오, 아홉 개 핀 처리됩니다. 십 번 핀 하나 남아있습니다.
아, 진준우 어린이는 어린인가요? <laughs>
오,
너무 좋습니다, 정말.
예, 거의 뭐 기복 없이 거의 아홉 개 핀을 처리하고 있네요. 자, 오 프레임 송문기 선수입니다. 자, 우측에 십 번 핀, 십 핀 처리하면서 나이스 커버.
아, 진준우 어린이는 기장군이 아니라 부산 대표 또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감히 제가. 볼 스피드도 좋고 파괴력 따라서 좋고 라인을 설정하는 것도 할 줄 아는 것 같아요.
네. 음. 진준우 볼린이의 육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아, 다시 한번 십 번 핀이 쓰러져 주지 않습니다. 어, 근데 굉장히 안정적이네요.
제가 볼링 치는 것보다 지금 더 안타까워요. 아, 열 번 핀이 딱 들어갔는데 남으니까 제가 플레이하는 것보다 더 안타깝습니다.
어, 넘어져 줄 법도 한데 남아있네요.
야수반에
오늘 뭐 거의 스페어 처리의 달인처럼 스페어 처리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송문기 선수입니다. 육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우측에 십 번 핀 처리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커버.
송문계장님은 거의 뭐 달인입니다, 진짜.
네.
여러 가지 분야에서도.
자, 뭐 지금 송문기 진준우 조는 빈틈없이 계속 스페어 처리를 잘 해내는 모습이고요. 자, 이어서 김연경, 김수현 조입니다. 육 프레임 김수현 볼린이. 아, 여덟 개 핀이 처리가 되는데요. 남아있는 두 개의 핀 스페어 처리를 하기 참 어렵겠습니다. 스플릿을 만나게 되네요.
네, 조금 어려운 숙제를 남겨뒀네요.
네, 사 번, 십 번 핀이고요.
<laughs>
뭔가 마음처럼 되지 않아서 좀 야속하게 느껴질 것도 같아요. 저 핀들이.
어린이 속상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김연경 선수의 육 프레임. 자, 사 번, 십 번 핀 중에 좌측의 사 번 핀을 선택했습니다.
멋지게 아마 시도를 좀 해봤는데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네.
김수연 어린이 개인적으로 파이팅 해주고 싶습니다. <laughs> 할 수 있어요. 이제 시작인데.
자, 칠 프레임 김수연. 아, 살짝 오른쪽으로 치우치면서 여섯 개의 핀을 쓰러뜨립니다. 네 개의 핀이 남아있어요.
그래도 팔 동작이 조금씩 좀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어. 첫 프레임을 살짝 못 풀어서 그렇지 굉장히 숨은 실력이 아직 다 발휘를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 번, 이 번, 오 번, 팔 번 네 개의 핀이 남아있습니다. 김연경 선수가 이 네 개의 핀 깔끔하게 잡아내는군요. 스페어 처리.
예. 아, 정말 보기는 깔끔했지만 또 쉽지 않은 핀이었습니다. 뒤에 핀들이 하나씩 하나씩 숨어 있어서.
네. 더블 로드라고 하죠.
네.
자, 송문기 진준우 조의 칠 프레임. 진준우 볼린이 여덟 개 핀을 처리하는데요.
와,
아, 여기서 스플릿을 만나게 됩니다. 아, 오 번과 십 번 핀이 남아있습니다.
좀, 예. 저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볼 스피드에 비해서 마찰, 즉 휘어지는 양이 적다 보니까 핀 액션이 안 나와서 스플릿이 남았죠.
음,
오 번, 열 번 핀. 저도 스페어 처리는 뭐 할 수 있습니다. 송문기 회장님은.
송문기 선수의 칠 프레임. 오, 지금 오 번 핀의 왼쪽을 때려서 두 개를 다 공략하려고 했었던 모습이었는데요. 살짝 비껴나가면서 오픈되고 맙니다.
예. 어떤 한 게임으로 승부가 이루어지는 이런 경기에서는 저런 것들을 이제 커버를 하려고 하는데, 뭐 장기 레이스로 가는 그런 경기에서는 보통 한 핀만 맞춰서 핀 미스를 줄이는 경우도 있죠.
네. 음. 자, 진준우 볼린이의 팔 프레임. 아직까지 스트라이크는 기록하지 못했는데요. 자, 이번에는 스트라이크를 때려내고 있습니다.
아, 스트라이크. 예.
아, 계속해서 남아있던 그 십 번 핀이 이번에는 잘 처리가 되면서 스트라이크를 때려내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안정적이네요.
예, 착지하고 팔로스루하고 스윙하고. 예, 뭐 오른손잡이가 일, 이 존으로 들어갔지만 그래도 시원한 스트라이크가 나왔습니다.
김수현 볼린이의 팔 프레임. 아, 이번엔 칠, 일곱 개의 핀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야, 볼링을 좀 하다 보면 좀 더 자신감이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지금도 조금의 차이로 볼 스피드가 조금 빨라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네. 네.
자신감이 좀 붙는 것 같습니다.
세 개의 핀이 남아 있습니다. 김연경 선수의 팔 프레임. 아, 제일 뒤에 있던 핀 구 번 핀이 처리가 되지 못하면서 오픈이 되고 맙니다. 역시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뭐 삼 번, 구 번, 이 번, 팔 번처럼 뒤에 숨어있는 핀이 처리가 되지 않을 때가 종종 있는데요.
네, 실제로 정말 까다로운 핀입니다.
이번이 그랬습니다. 네.
안 남기면 좋죠. 아, 좋습니다.
김수현 볼린이, 아우, 이 핀이 절대 넘어가지 않네요.
아,
핀 하나가 남아있습니다. 아쉬운 마음을 감추지 못하네요.
아, 정말 야속합니다. 구 번 핀.
어, 구 번 핀이 그리고 맞았는데 흔들리다가 넘어가지 않습니다.
아, 흔들거리다가 안 넘어가고.
얼마나 아쉬울까요?
네, 아, 정말 하나 넘어가주지.
김연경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남아있는 핀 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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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우, 우측으로 쌩하니 빠지면서 김연경 선수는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있습니다. 오픈되고 마는군요.
그쵸. 김수현 어린이 얼굴을 볼 얼굴이 없을 거예요, 아마. <laughs>
자, 이제 송문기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남아있는 핀을 처리하는 것이 아닌 온전히 서 있는 열 개의 핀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직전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걸려 있고요. 더블 찬스.
한번 보여주시나요?
더블 찬스 이어갑니다.
와, 네.
야,
송문기 회장님이 구력만큼 실력도 좋으신 분이거든요.
예, 예. 구력 이십팔 년입니다.
네. 스카치 게임은 요런 묘미가 있어요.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쳐야 터키 이상으로 이어나가야 점수가 배로 올라가거든요.
네. 자, 두 개의 스트라이크를 깔아놓고 진준우 볼린이 어우, 터키에 성공합니다.
어우.
야, 뭐 이 선수는 어린이인데도 불구하고 감정의 동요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예. 멘탈이 좋은 것 같아요.
예. 내가 할 것만 하고 나오겠다, 뭐 이런 눈빛인데요.
이러면 송문기 회장님이 또 살짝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담스러움을 잘 승화해서 스트라이크로 이어갈지 지켜보죠.
예.
자, 송문기 선수의 프레임. 오, 포배가에 성공하면서 네 개 연속 스트라이크를 이어갑니다.
너! 어, 이런 경기에서 포베가를 보다니요, 정말.
오, 대단한데요, 진짜. 오,
회장님 너무하시네요, 진짜. 예?
이 팀이 굉장히 좀 위력적이네요. 두 선수의 조합이. 자, 진준우 볼린이의 마지막 투구. 아, 여덟 개 핀을 처리하면서 경기를 종료시킵니다.
야, 마지막에 스트라이크를 몰아붙여서 점수가 확 올라갔습니다.
네, 이백칠 점을 기록하네요.
이백칠 점. 네.
자, 네 개의 연속 스트라이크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두 선수의 플레이였고요. 자, 이제 김수연 볼린이 십 프레임 여덟 개 핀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아, 김수연 어린이가 조금 수줍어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자신감이 좀 붙어지는 것 같아요.
네.
음. 비록 게임은 뭐 지겠지만은 그래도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니까 계속 자신감 있는 자세로 연습하면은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요. 자, 김연경 선수의 십 프레임 두 개 핀 남아있고요. 스페어 처리 깔끔했습니다.
상대 볼린이 어, 선수에 비해서 my ball도 없고 my shoes도 없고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경기를 한다는 건 굉장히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네.
자신 있게 마지막 한번 던졌으면 좋겠다.
자, 김수연 볼린이의 마지막 투구. 자, 일 번 핀을 잡았는데요.
네, 아,
아, 우측에 핀 하나, 구 번 핀이 넘어가질 않으면서 아홉 개 핀이 처리가 됩니다.
너무 아쉬워서 깡충깡충 뛰네요. 아, 너무 귀엽습니다.
예. 아유, 정말 얼마나 아쉬울까요? 자, 김연경, 김수연조 백이십팔 점으로 경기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최종 스코어 이백칠 대 백이십팔이었고요. 자, 이번 경기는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이번 경기는 뭔가 좀 잘못되지 않았나 싶은, 음, 여성분과 여자 어린이와 또 남성분과 남자 어린이의 경기인데도 본인들 간에도 좀 격차가 있었어요.
네. 네.
어, 장비가 있고 없고 이런 경기였는데 너무 좀 무자비하게 좀 마지막에도 포배가를 몰아붙이면서 좀 하신 거 아닌가 싶은데, 하지만 이번 경기가 다가 아니고 아마 체계적으로 연습을 좀 한다라고 하면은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는데요.
네. 네. 네.
조금 아쉬움이 남고 마음이 짠한 그런 경기를 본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뭐 앞으로 더 많은 날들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체계적으로 준비를 한다면 정말 좋은 기량을 두 선수 모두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고요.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단 하나의 경기가 남아 있습니다. 최종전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